백종원씨 같은 분은 어때요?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장이 지난 십구일 당의 차기 대선 주자로 누구를 생각하느냐는 당 소속 의원들 질문에 이같이 답했다고 한다. 당 비례대표 초선 의원들과 오찬 자리에서다. 복수의 참석자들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오찬 초기에 당명 변경과 정강정책 개편 등 당 재건 방향을 주로 말했다고 한다. 이어 이천십일 년 말 출범한 한나라당, 통합당 전신, 박근혜 비대위에 자신이 비대위원으로 함께했던 것을 언급하면서 그때처럼 당을 쇄신해야 대선에서도 이길 수 있다 고 강조했다. 당시 한나라당은 새누리당으로 당명을 바꾸고 경제민주화 등이 추가된 새로운 정강정책을 만들어 이천십이 년 십구 대 총선 및 대선에서 승리했다. 이 말에 의원들은 기다렸다는 듯 다음 대선에선 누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냐, 대선 후보로는 누구를 눈여겨보고 있느냐는 질문이 나왔다. 이에 김 위원장은 여야 할 것 없이 인물이 한 명도 없다. 특히 통합당은 골수 보수, 꼴통 이미지부터 바꿔야 한다. 고 했다. 이후 잠시 말을 멈추더니 백종원씨 같은 분은 어떠냐. 이렇게 모두가 좋아하는 대중 친화적인 사람이 나와야 한다. 고 말했다고 한다. 의원들은 그 먹방, 주로 음식을 먹는 방송, 하시는 분 등으로 호응했다고 참석자들은 전했다. 당시 자리에 있었던 한 의원은 여야 대선 후보로 딱 한 사람을 언급한 게 백종원 씨여서 그런지 의원들 사이에서 계속 화제가 되고 있다. 고 전했다. 또 다른 통합당 의원은 우리는 정치인 이름이 나올 줄 알았는데 백 씨를 말해 솔직히 놀랐다. 김 위원장의 감각이 상당히 젊다. 고 했다. 이에 대해 김 위원장 측 관계자는 지금 통합당 후보군이라는 분들이 대중과 괴리감이 있기에 대중에게 사랑을 받고 편한 어법으로 소통이 가능한 분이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백 씨를 예로 든 것뿐이라며 백 씨를 특별히 대선 후보로 염두에 둔 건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다. 앞서 백 씨는 이천십팔 년 시월 국회 국정감사에 참고인으로 나와 예전부터 호텔에는 왜 비싼 식당만 있어야 하냐는 불만이 있어 호텔업을 시작했다 등 소신 발언을 해 눈길을 끌었다. 이후 지난해 삼월 한 지상파 방송에 나와 국정감사 출석이 정계 진출의 포석이라는 소문이 있다 는 사회자의 질문에 미쳤냐. 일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사람 일은 몰라서 네버, 절대 라는 소리는 못하겠다고 하니까 자꾸 오해들을 하는 것 같다. 고 답했다. 백 씨의 아버지는 전 충남교육감인 백승탁 씨다.
한편 김 위원장은 이십이일 출입기자단 오찬 간담회에서 차기 대선 주자로 새 인물을 염두에 두고 있냐는 질문에 모두 이 사람이 나왔구나라고 할 만한 사람이 차기 대선 주자로 나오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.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선에 나설 것으로 보는지 묻자 자기가 생각이 있으면 나오겠지 라고 했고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 황교안 전 통합당 대표에 대해선 착하다고 대통령이 되는 건 아니다 라고 했다.